배를 들어라 틀어줘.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잠깐만, 나 방송할래 이거.
에휴.
야, 한참 하는 도중에 막 저거 쓰나 봐. 그래서 막 자리 비우는 거 아니야?
아니, 이럴 때 좀 재밌는 게 나와야지.
아, 좋다.
아, 노래도 틀어줘. 왜?
어이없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브금 끝.
Stop stop stop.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나쁘지 않아.
가자 가자 가자, 해보자.
들어갈래? 그냥?
루시오 끌! 필!
이리 와!
자,
루시오 컷.
나 heal! 나 heal!
어디?
좋아 좋아.
내려갈게요.
나 heal 없어.
아, 뭐야, 나 왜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 자.
아, 나
야, 너 너무 너무 개돌한 거 아니야? 오케이, 좋아.
아, 좋아요. 어, 뭐야, 뒤에 겐지 있다.
이럴 때 브금 안 들어?
잡아야지.
뭐야? <laughs>
스펀지밥 아니야?
흥미진진하네.
아이 스펀.
오케이 오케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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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야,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오 컷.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아나 있어요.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겐지 짤.
다 올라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밀어넣어 밀어넣어.
형 메이에요.
힐러 다.
너무 아파요.
여기까지야.
아, 이거 너무 아깝다. 빨리 잡아.
이거 근데 너무 아까운데? 이거 방금 focusing만 잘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맥클 들어가지 마.
내가 하나.
버렸네.
오케이, 브금 끝. 오케이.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
<laughs> 뭐야 뭐야. 예?
철골 위에 왼쪽 아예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보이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오케이, 내려갔다. 헐.
뭐야, 어디로?
위도우 컷.
잠깐만 제발 몰래.
아, 우리 다 따로 놀아.
뻥이야. 야, 너무 따로 논다 우리. 아, 근데 우리 너무 딜이 안 나와.
이거 자르고 있어.
이거 내가 딜금이야.
어?
딜이 너무 안 나와.
아.
이거 뭔 노래야?
아, 너무 좋아하지.
아, 이거
요.
안녕.
너무 웃긴다.